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오늘 아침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금식에 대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금식. 옛날에 욕심꾸러기와 질투장이가 함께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행 중에 동행자가 한 명 더 생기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동행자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천사였습니다. 그들이 여행이 끝나갈 무렵 천사는 두 사람에게 소원 한 가지씩 들어준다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의 내용이 좀 특이했습니다. 나중에 소원을 말하는 사람이 먼저 말하는 사람의 소원을 두 배로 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행운에 기뻐해야 할 두 사람은 오히려 심각해졌습니다.
욕심꾸러기는 자신이 먼저 소원을 말했다가는 질투쟁이가 자기보다 두 배나 많은 복을 얻을 것을 염려했고, 질투쟁이는 자기가 먼저 복을 얘기해 소원을 얘기하면 상대방이 자기보다 더 얻을 것을 견딜 수 없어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렇게 눈치만 보다가 인내심이 크게 달한 욕심쟁이가 질투장애의 목을 조르면서 먼저 소원을 말하지 않으면 죽겠다고 협, 죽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그러자 질투장애는 하는 수 없이 숨 넘어가는 소리로 천사에게 소원을 말했습니다. 내 소원은 눈 하나가 장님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모두 장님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욕심의 노예가 된 사람들의 비극을 풍자하는 유대 랍비들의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사는 시대는 가장 본능적인 식욕에서부터 성욕, 소유욕, 권력욕에 이르기까지 욕망이 고삐 뿔린 듯합니다. 절제하지 못하는 욕망을 치유할 약은 없는 것일까요? 성경은 이에 대한 처방으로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에서 참된 금식을 가르칩니다. 포로기 이후에는 이스라엘은 외적인 종교 활동은 열심을 냈었지만, 냈었습니다. 그렇지만 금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형식적인 금식, 회개와 성찰이 없는 금식, 이웃을 괴롭히면서 자기 욕망을 관철하는 금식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금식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금식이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거짓된 금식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금식을 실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참된 금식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흉악의 결박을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육 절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여기서 흉악의 결박은 악의 띠를 말하고 멍에의 줄은 짐승처럼 굴레 씌워진 수고로운 모든 짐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참된 금식은 인간을 예속화시키는 모든 죄악과 짐에서 해방시켜 자유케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과거 어느 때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 살지만 영혼과 정신은 하나님 아닌 것에 더욱 묶여서 자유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쇼핑 중독이라는 질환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생활에 전혀 필요하지 않은 물건인데도 방을 몇 개씩 채울 만큼 물건을 구입하고도 허전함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흉악의 결박입니다. 그 결박과 줄은 투쟁하면서 무엇을 더 소유해야 풀어지고 끊어지는 게 아닙니다. 참된 금식, 곧 절제의 덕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절제하지 못하는 소유욕이 비워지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습관의 노예, 죄악의 노예, 쾌락의 예속으로부터 자유하게 합니다. 제가 충청도에서 농촌 목회할 때 들은 이야기입니다. 한 농촌교회 젊은 목회자가 부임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담배에 인이 박혀서 그것을 끊지 못하고 교인들 몰래 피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여름철에 재래식 화장실에 숨어가지고 담배를 피우다가 그만 메탄가스가 폭발하는 봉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길로 기도원에 올라갔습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하다가 뜨거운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고, 그렇게 끊을 수 없었던 담배를 끊고 신실한 목회자로 거듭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내 삶의 온전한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지만 사실은 너무나 많은 것에 예속되어 노예처럼 자유를 잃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모든 결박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자유를 줍니다. 여러분, 지금은 금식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한 달에 하루라도 금식을 실천해 보십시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금식의 유익과 축복은 무엇인가? 그것은 번영과 치유를 준다는 겁니다. 번영과 치유를 준다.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팔 절 시작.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빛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아멘. 여기서 내 빛이 아침빛같이 비출 것이며 라는 말은 성경에서 번영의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금식이 번영을 가져오는 이유를 설명하기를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은 청교도 역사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막스 베버라는 사회학자가 있는데요. 그의 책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청교도의 근면과 절제의 윤리가 서교의 자본주의를 가져다 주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다 라는 이 팔 절 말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내 상처가 빨리 치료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금식에는 육신의 질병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임금은 죽을 병에 걸렸다가도 전심으로 간구하여 치료를 받지 않았습니까?
황성주 박사에 의하면 인간이 암에 의한 사망 원인을 모두 제거하면 인간 수명은 이 년 더 연장할 수 있지만 비만에 의한 사망 원인을 제거하면 칠 년 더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물들도 자기 몸에 병이 나면 치료를 위해 본능적으로 금식을 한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금식을 하면 인체는 비상사태를 선포하여서 각종 호르몬 분비를 활성화하고 노폐물 물질을 배출하여 소화 및 순환기 질환에 극적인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금식은 육체적인 상처와 영적인 질환까지 치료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 많은 질환이 못 먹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질환임을 볼 때 금식이 더욱 필요한 시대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어려운 힘겨운 시대 무슨 또 금식까지 얘기하냐, 세상 상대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정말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세상이 외면하는 이런 성경의 가치를 붙들어야 할 때입니다. 금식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강림절, 예수님이 내 마음 중심에 모시려면 정말 내가 금식의 정신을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강림절기는 기독교 교회력에서 늘 예수 오심을 기대, 모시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내 영혼을 깨끗이 회개하고 참회하는 기간으로 삼았던 것이에요. 여러분, 이번 하루도 금식의 정신 한번 붙들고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시고 여러분들을 치료하시고 여러분들의 길을 시온의 대로처럼 열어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수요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있는 이 금식의 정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우리도 금식의 정신을 붙들고 금식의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경건 생활의 훈련을 통해서 나를 절제하고 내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드려 우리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번성케 하시는 놀라운 능력과 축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